자, 그럼 위원님 다음 주를 대비하면서 어떤 종목 같이 공부해 볼지 체크해 볼게요. 어떤 종목 들고 오셨어요?
네, 역시 이제 지금은 뛰는 말에 올라타라 공격 경매매. 그래서 한일사를 보도록 합니다. 자, 이 한일사를 잘 보시게 되면은 오늘이 이틀 연속해서 올라왔죠. 근데 추세가 오늘 전환됩니다. 우상향 전환. 하나, 둘, 이틀 연속해서 올라왔어요. 근데 내일이 3일째. 본래 고래기법은 이전 고점을 돌파 시도할 적에 종가 기준을 봅니다. 이 종가 기준을 이렇게 돌파하죠. 종가, 여기죠? 네, 여기, 여기, 여기. 이 종가 기준을 돌파할 적에 이틀째, 그럼 3일째까지 단기 매도권이기 때문에 내일이죠. 내일 3일째라 하더라도 시가상 쫓아가는 건 아니고 시가에 반락하면 4,000원까지 항상 내려온다면 역시 매수 관점 보는 것인데, 요거는 파동상으로 볼 적에 5,000원에서 5,500원이 조정권이 되는 것인데, 그 조정권은 대세 A 상승 파동의 고점이기 때문에 B 상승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중장기 월봉 상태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3개월째, 4, 5개월째까지 계속 상승세 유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항상 4,000원이나 3,600원이 바닥 지선에서 중장기 상승을 보시기 바라고, 이러한 종목들은 일봉에서 단기로 올라왔기 때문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반락할 적에만 매수가 가능하다 그런 얘기고, 항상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항상 3,600원, 4,000원 여기가 지지 역할을 할 것이다. 중장기 현재 흐름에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뭐 러시아 관계, 우크라이나 관계, 전쟁 이걸 좀 기간 조정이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이 한일사료 같은 경우도 꾸준히 관심이 요구된다. 현대사료, 한일사료 이것들은 현재 매도보다는 항상 반락할 때 저가에서 올라갈 때 추격해서 하지 말고 좀 멀리 갖고 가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투자를 할 때도 성향에 맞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막 그냥 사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종목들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나랑 잘 맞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명 정지우 위원님 종목부터 살펴볼 텐데요. 어떤 종목 같이 공부해 볼까요?
예, 오늘 또 왔습니다.
뭐가 왔어요, 위원님?
<laughs> 주식 싹쓸이에 일단 또 포착이 된 종목이 왔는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이 꾸준하게 좋아요.
네.
그런데 이제 뭔가 핫해지려고 해요.
오.
핫해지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신작을 출시를 했는데요. 인기가 좋아지네요. 이 컴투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컴투스 같은 경우가 이제 서머너즈 워, 역주행한다라고 하죠.
아하.
1 매출이 80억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리니지 W 같은 경우 이제 100억 이상 좀 넘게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그만큼 사상 최대, 예, 지금 80억, 글로벌 역주행 8년 만에 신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독일이나 그리스 같은 경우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지금 기준 게임 매출 1위에 올라왔거든요. 북남미 그리고 유럽, 아시아 지역 쪽에서도 top 10 이제 상위권에 진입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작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 P2E 게임으로 또 신작이 출시가 임박돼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재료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사주 매입은 이미 200억 들어왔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왜 지금 괜찮냐면 이미 13만 원대에서 자사주 매입이 들어와 있어요. 200억이. 그런데 지금 일봉상 하단 추세 부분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첫 5일선 회복이 됐잖아요.
오늘 5일선 회복하는 날 첫 매수 관점으로 이제 볼 수 있는 시점이거든요. 월봉상 제가 맨날 뭐라고 합니까? 하단 추세 근접할 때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 월봉상 지금 원바닥 그리고 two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가능성 하단 추세 찍고 올라오죠. 상단 추세가 저 위에 18만 원, 19만 원대 있죠. 먹을 폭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위원님이 아까 강의 끝날 때 끝내주는 종목 공개해드린다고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네.
위원님, 어떤 끝내주는 종목이에요?
<laughs> 약간 웃고 있는 게 아까 잠깐 보였지만 단 한 번 통계를 제가 냈어요.
네.
1년 통계, 2년 통계 종목들하고 지수 다 냈는데 그렇게 신호가 나와서 한 번은 안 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제가 이따가 이제 무료 공개 방송 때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지니틱스 한번 제가 설명드려볼게요.
지니틱스, 네.
이게 일단 오늘 명품 구매 차트 시스템에서 명품 상승 신호 패턴이라는 게 이제 제 패턴을 좀 이제 새롭게 업그레이드 했는데 그 패턴에 야, 이게 참, 한번 보세요, 한번 나중에. 자, 구글 핏빗의 그 미국 FDA 통과가, 이 자회사가 FDA 통과가 됨에 따라서 웨어러블 IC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711조의 헬스케어 시장을 공략한다. 이 큰 시장에 구글의 자회사 이 핏빗 트래커의 이 지니틱스 이 동사의 터치 IC 이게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터치 IC 시장에서 이 회사가 국내 세계 시장 1위인데 삼성전자도 웨어러블 로봇 집중 개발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 웨어러블 관련주가 앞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회사 바로 지니틱스가 앞으로 이 업체로서 1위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웨어러블 로봇 성장이 이뤄짐에 따라서 삼성의 투자가 본격화됨에 따라 이 시장이 긍정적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신호는 이따가 공개 방송에 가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리고 제가 3, 4, 5단계 들어갔던 4월 15일 날 시세 분출이 바로 다음날 18%까지 올랐어요. 그런데 아직 거래가 감소하는 조정이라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고요. 22선, 바로 이 저가 있죠? 요 저가의 손저가를 잡고 재차 현재가 매수와 함께 한번 랠리를 한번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월봉이 1년 조정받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주봉 차트에서도 현재 이번 주 거래가 터지면서 본격 상승인데요. 이따가 공개 방송 오시게 되면 신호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보면 참 신기할 겁니다.